삼십사 강 반비례 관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비례라는 것은 어떤 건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변하는 두 수인 x, y에 대해서 x값이 증가할 때 y의 값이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로 변할 때, 증가할 때 오히려 감소한다라면 우리는 반비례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관계식은 y는 x분의 a가 될 거예요. 즉, 반비례 관계니까 그 x값을 양변에 곱했을 때 x, y의 값이 일정하게 나오는 비례상수가 나온다라면 우리가 그 관계식을 반비례 관계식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문제를 풀면서 반비례에 관한 문제는 어떤 식으로 해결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밑에 보니까 일 번이네요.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인 종이 테이프를 엑스 센티미터로 일정하게 자르면 몇 도막이 생기는가를 y로 표현했네요. 그러니 우리가 육십 센티미터라는 길이를 종이 테이프 x만큼으로 자르니까 나눈다는 거죠. 그러니 x분의 일 도막씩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총 몇 개가 나오냐는 관계식이 보입니다. 이렇게 분모의 미지수 x가 들어갈 때 우리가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관계식은 x분의 육십이 될 겁니다. 그래서 x값이 일, 이, 삼, 사 순으로 증가할 때 분모에 일, 이, 삼, 사를 넣어보면 그 값이 줄어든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있는 문제도 한번 풀면서 같이 한번 또 보도록 하죠. 전체가 백이십 쪽이래요. 그거를 x쪽씩 나눠 읽으면 다 읽는데 며칠이 걸리냐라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백이십이라는 전체를 x분의 일로 나누는 거죠. 그러면 며칠이 걸리냐라는 관계식이 보이네요. 분모에 미지수 x 들어갔으니 우리는 반비례 관계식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으며 그 식은 x분의 백이십이 되므로 일, 이, 삼, 사를 분모에다가 집어넣었을 때 그 일정한 비율의 값이 줄어드는구나 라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반비례에 관한 그래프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비례에 대한 그래프를 보니까 다음과 같이 나타내어져 있는데요. 자, y는 x분의 삼의 그래프를 그려볼 때 일을 대입하면 삼이 나오겠지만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삼인 일 점 오가 나올 거고 삼을 대입하면 오히려 일이 되니 점점점 줄어드는데 그 비율이 삼분의 일만큼씩 줄어들 거예요. 그죠? 그러니 우리는 y는 x분의 삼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정수값만을 대입하라고 그랬으니까 점으로 표현하셔야겠네요. 반대로 영이 아닌 전체 수일 때는 다음과 같이 곡선으로 표현이 되어지며 분모에는 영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 영을 제외한 수로 나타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비례 관계 때처럼 여기 곱해져 있는 비례 상수가 양수이면 일, 삼, 사분면, 음수이면 이, 사, 사분면의 그래프가 생기고 이렇게 대칭해서 곡선으로 나타내기에 우리가 대칭 쌍곡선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반비례 관계식은 x값이 양수일 때 일, 삼, 사분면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음수일 때는 이, 사, 사분면이라는 곡선으로 나타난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신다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반비례에 관한 활용 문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반비례도 역시 정비례 때처럼 관계식을 먼저 잡고 구하고자 하는 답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일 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온도가 일정한데 그 부피를 y라고 표현하며 그 압력을 x 기압으로 반비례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 부피가 십이였을 때 압력이 사라는 관계식이 나왔습니다. 부피가 십이라고 나와져 있으니까 압력과의 관계를 나타내달라는 문제죠. 그러면 그 부피를 나타낼 때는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야 될까요? 그렇죠. 원래 있던 우리가 부피의 전체가 기압이 사였을 때 비율로 줄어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이 곱하기 사라는 전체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압력이 높아짐에 따라 그 부피는 줄어들겠죠. 압력이 높아진다라는 것은 이 칸 안에 들어가 있는 공기가 점점점 줄어들 때 점점점 밀도가 어떻게 될까요? 높아집니다. 하지만 그 크기는 어떻게 돼요? 처음보다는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압력이 높아진다라는 얘기는 밀도가 높아진다라는 뜻을 얘기하는 거고, 그 부피는 이 크기를 얘기하는 거니까 크기가 사십팔을 기준으로 압력의 비율에 따라서 줄어든다라는 반비례 관계식이 되겠죠.
그래서 기압이 구라고 그랬으니 분모인 x값에 구를 집어넣어서 기압분수로 나타내보니 삼분의 십팔이 될 겁니다. 삼분의 십육이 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넓이가, 넓이가 사십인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에 대해서 나타내 보도록 하죠. 자, 넓이를 나타내려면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를 곱했을 때 사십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y로 표현을 한다라는 것은 x분의 사십이 되니까 미지수 x가 분모에 들어가 반비례 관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관계식은 y는 x분의 사십이 될 거고요. 가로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라고 그랬으니까 x값에 오를 집어넣어 보면 약분이 되어져서 이 y인 가로의 길이는, 세로의 길이는 팔이다 라는 결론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 보니까 용량이 전체가 백오십이라고 먼저 주어줬네요. 근데 그 백오십에서 매분마다 엑스리터의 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물을 넣는다고 했네요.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넣을 때 걸리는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죠. 자, 보세요. 물이 가득 찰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매분 넣는 물의 양에 반비례하는가 라고 했어요. 자, 용량이 백오십이라고 합시다. 매분 엑스리터씩 물이 차고 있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시간은 어떻게 될까요? 점점점 줄어들겠죠. 그죠? 그래서 남아있는 시간에 관한 문제니까 우리가 그 식은 반비례에 있습니다 라고 얘기해도 되겠네요. 관계식은 백오십을 기준으로 점점점 물이 증가하고 있을 때 걸리는 시간은 줄어들 거니 x분의 백오십은 y가 될 거고요. 오십 분이 걸렸을 때 몇 리터의 양입니까? 라고 나타내어졌으니까 y의 값이 오십이었을 때 x값을 찾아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 식은 백오십을 오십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백오십을 오십으로 나누니 그 양은 삼 리터구나 라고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비례, 반비례까지 중학수학 일 다시 일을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